네, 안녕하세요. 매력자본가 그루입니다. 이제 보통 남자분들이 피부, 헤어, 옷 같은 것들은 이제 되게 신경을 잘 쓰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이미지가 와장창 깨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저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눈썹, 코털, 그 다음에 구렛나루 정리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안 되면 저희가 아무리 피부나 뭐 헤어, 옷, 외적인 부분을 관리를 해도 이것 때문에 어, 저희의 외적인 가치가 훼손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특히 이제 여름이 다가오면서 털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진 시즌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미리 관리를 해서 깨끗한 이미지, 그리고 저희의 깨끗한 인상을 같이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코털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 아는 여자 지인이 주변 남자 중 한 명이 굉장히 잘 꾸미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피부나 뭐 옷도 그렇고요. 근데 웃을 때마다 계속 코털이 보여가지고 어, 매번 그게 신경 쓰이고 호감도가 많이 떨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들으면서 아, 이게 아무리 다른 걸 잘 꾸며도 이런 보이지 않는 털 관리가 제대로 안 되었을 때 외적인 가치가 충분히 많이 훼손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실제로 제가 통화했던 내용을 짧게 들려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친구가 어떤 친구가 있었어.
음,
근데 걔가 진짜 관리를 피부 관리나 이런 거에 엄청 신경 쓴단 말이야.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잘 코털이 안 보였어.
음,
근데 걔가 딱 웃었는데 그게 코털이 딱 보이는 거야.
어허.
근데 그게 한 가닥 이렇게 <laughs> 보이는 게 아니라, 아니, 걔, 그게 웃으니까 그 이게 여러 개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 원래 처음에는 안 웃을 때도 안 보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걔 딱 신경 쓰이고 나니까 안 웃을 때도 보이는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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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걔 만날 때마다 아직도 살짝 그런 거야.
네, 이 보이지 않는 털들을 여러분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템들만 있으면 여러분들 진짜 간편하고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남자들의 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이 눈썹인데요. 어, 저는 눈썹이 진해서 어, 눈썹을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눈썹이 진할수록 잔털들이 많아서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를 해봤어요. 면도 크림을 묻혀서 면도 칼로 한번 해보기도 했고요. 씻으면서 뜨거운 물에 불려서 한번 눈썹 칼로 시도를 해본 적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어떤 게 가장 어, 집에서 혼자 잘 다듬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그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네, 손쉽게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꿀팁 그리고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집에서 남는 핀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 일단 그 다음에 이 눈썹 칼로 이 미간, 미간 사이 먼저 할게요. 어, 내리면서 그냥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 산 위에를 깎을 거거든요. 위에는 제가 너무 산이 안 되게 이렇게 내려주면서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눈썹 사이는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 브러쉬가 쓰입니다. 이거를 싹 털어주면, 물티슈로 안 닦아도 되고 이렇게 싹 빗어주면서 털어주면 됩니다. 한번 정리가 싹 되거든요. 여기는 이 가위 눈 끝에 맞춰서 맞춰줍니다. 맞춰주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눌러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싹 털어주고 빗어주고. 가위는 튀어나온 것들 있잖아요. 튀어나온 것들을 이렇게 잡아줘요. 튀어나온 것 잡아주고, 이것도 이 브러쉬로 를 조금 더 맞춰서 깎아줘요. 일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죠. 미간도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없어요. 네, 제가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봤다 했잖아요. 어, 가장 좋은 효과적이었던 거는 씻기 전에 이렇게 평상시 물 묻히지 않고 깎아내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씻고 난 다음에 여기도 칼이 됐던 거기 때문에 이제 따갑거나 아프거나 좀 빨갛게 부어오를 때가 있거든요. 특히 저처럼 눈썹이 진하면 털이 좀 세기 때문에 이런 눈썹 칼들이 잘 안 들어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씻고 난 다음에 어떻게 진정해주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미간이랑 눈썹 아래, 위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아까 자극을 줬던 그 부분을 알로에로 이렇게 진정시켜주면 끝입니다. 네, 이제 코털 제거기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코털 제거기는 다이소에서 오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거를 그냥 코에 넣기만 하면 끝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샤워하기 지, 그 씻기 전에 하는 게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샤워하고 나오면 털들이 물에 뭉쳐서 오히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씻기 전에, 방금 이제 러닝을 하고 와서 좀 상태가 이런데 땀을 좀 흘리고 씻기 전에 지금 코털 제거기로 어, 한번 사용을 하고 씻으러 갈 예정입니다. 그냥 쉬워요. 그냥 이대로 넣어서, 보여주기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면 끝입니다. 네, 구석구석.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려주고요.
아픈 거 하나도 없고 이대로 되면, 물론 원래는 거울 보고 하는데 지금 이래서 돌려주면 끝입니다. 원래는 지금 물로 헹궈주고 있거든요. 물로 헹궈주면 되고, 물티슈로도 전 한 번 더 닦아줘요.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코털을 제거하는 거는 쉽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래도 좀 삐져나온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코털 이거 제거 가위로 거울 보면서 네, 안에 걸 잘라주면 됩니다. 네, 이것만 해도 소-, 어, 진짜 깨끗하게 되거든요. 사실 코털 제거기를 하고, 어, 한 번씩 진짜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거울 보고 한번 웃어봐요. 이렇게 우-, 웃었을 때 웃어도 삐져나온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가만히 있을 때는 없는데 이렇게 웃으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코털 제거기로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코털 제거기의 포인트는 어, 씻기 전에 하고 씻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코털 제거도 쉽죠? 이대로 사서 하시면 됩니다. 꼭 제거하고 나가세요. 그 다음 구렛나루인데요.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제 완전 장발이 아니라 이 정도 길이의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는 밑에랑 옆에가 한번 지저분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구렛나루, 저처럼 생긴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는 어, 면도날로 해도 되고요. 어, 저는 이 눈썹 칼로도 한 번씩 하거든요. 이게 눈썹 칼로는 되게, 어, 미-, 세밀하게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면도기는 한 번씩 너무 다 밀릴까봐 약간 조-, 너무 조심스럽게 되던데, 네, 이거는 이렇게 밑으로 옆으로 하면 오히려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도 크림을 묻혀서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따갑다면. 아니면 그냥 씻기 전에 거울 보고 하셔도, 그냥 저는 이렇게 거울 보고 옆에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밑에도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되고, 네, 그리고 제가 눈썹 때 보여줬던 이거 있잖아요, 브러쉬. 이것도, 이것도 여기서 쓰면 돼요. 빗어주면 네, 정리가 잘 되거든요, 모양대로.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눈썹에서 옆으로 이렇게 털 보면서 깎아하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빗어주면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하면 옆에랑 되게 깔끔한 구렛나루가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처럼 지금 씻기 전에 하고 씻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씻고 나서 하면은 이게 오히려 상처로 저는 잘 되더라고요. 건조한 상태에서 하니까. 그래서 지금의 상태로 하고 씻는 걸 추천. 기구만 있으면 눈썹, 코털, 구렛나루 모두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두고 여러분들이 주기적으로 한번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오늘부터 바로 관리를 해서 여러분들 깨끗하고 깔끔한 인상 한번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또 여러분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